안녕하세요. DnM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강사 박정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검은 토끼의 해죠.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부터 온라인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기로 마음먹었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온라인 교육은 제가 처음 시행하다 보니 부족한 부분이 많이 보이실 겁니다. 저는 오프라인 국기 교육을 전담하고 야간 수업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영상 제작할 시간이 주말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대본을 작성하고 깔끔하게 영상을 편집하고 막 그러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뭐 다음 편부터 즉흥적으로 방송을 진행하는 부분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러다 보니 이제 아무래도 부분적으로 문장이 끊기거나 불필요한 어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현재 보이는 화면은 국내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 설계 및 디자인 프로그램 네 종류입니다. 올해 저의 목표는 이 프로그램들의 기초 강좌를 모두 업로드하는 게 목표인데요. 앞으로 유익한 정보와 원활한 방송을 진행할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한 분 한 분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업로드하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편으로 넘어가서부터는 autocad의 기본 설정하는 방법부터 해가지고 음, 캐드부터 먼저 실행을 할게요. 시작을 할게요. 캐드부터 교육 강좌를 시작을 하고 그리고 다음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